편성한 예산을 보육통합 시스템으로 전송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육통합 인증키 등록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직 설정을 하지 않으신 경우 우측 상단에 인증키 설정 방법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예산관리에서 보육통합 예산보고 탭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편성한 예산이 조회됩니다. 보육통합 예산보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산이 전송되었습니다. 보육통합 시스템 메뉴의 회계보고 메뉴로 전송됩니다. 보고 내역 버튼을 클릭하면 걸음마 회계위인 시스템 내에서 회계 보고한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